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. 전 6장. 내가 지금 행복하다면 이 순간을 누리십시오. 가정이 화목하고 내게 자식이 여럿 있어 다복하다면 오늘을 그렇게 사랑하며 누리십시오. 내게 쓸 물질이 있다면 오늘을 감사하며 후회 없이 누리십시오. 오늘 같은 내일이 오지 않을지도 모릅니다. 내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물이니 그 선물을 감사히 누리십시오. 내게 있는 모든 것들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니 지금 나에게 있다가 어느 날 썰물처럼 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전심전력으로 모은 돈도 평생 쌓아온 어떤 것도 하루아침에 날아가고 허물어질 수 있습니다. 내가 사랑한 가족, 내 자식들도 언제까지 내 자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세상의 날은 그림자 같아서 어떤 날은 영원히 머물고 싶지만 머물러지지도 않습니다. 내 것인 줄 알았던 모든 것이 내 것 아니고 세상에 있을 때 잠시 잠깐 빌려 쓰는 하나님의 선물이니 오늘을 고맙게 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시기를 기도합니다.